수많은 언론 인터뷰로 정명석 목사의 유죄를 주장하는 제보자 엑소더스 전 대표 김도형. 그는 사회정의를 위해 활동하는 듯 보였다. 그러나 과거 수차례에 걸친 사과편지와 반성문으로 정 목사가 무고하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도 거액의 돈을 요구한 사실이 있다.
김도영입니다. 간부들과 여러 명의 여신도 등에 대하여 간음, 매춘, 강간, 낙태 등 각종 추문을 실어 동인의 명예를 훼손한 점에 대하여 깊이 반성하면서 이 반성문을 제출합니다. 모든 일이 마무리되어 엑소더스가 제기한 모든 사건의 고소, 고발 및 진정 사건이 취소되기 위해서는 10억 원 이상의 돈이 필요합니다. 엑소더스 회장 김도영.
김도영 씨는 정 목사에게 1만 명 이상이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지금까지 DNA 추출 등 실체적 증거를 제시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고소인들의 진술만을 근거로 한 재판으로 10년형을 받았고 현재도 마찬가지의 재판이 진행 중인 것이다. 고소인 메이플이 제출한 유일한 물적 증거는 음성 녹취 파일인데 이는 원본 파일이 없어 증거 능력이 없는 복사본이다. 이 파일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고 분석한 바 있다. 고소인은 녹취 원본 파일이 들어있는 핸드폰을 팔았다고 진술했으며 검찰은 전문가의 음성 분석에 필요한 CD 등사 요청을 거부했다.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나는 신이다, 신이 배신한 사람들에서 방송된 고소인의 녹취 파일은 미국의 공신력 있는 음성 분석회사에서 1차 분석 결과 편집 또는 음성 조작을 했다는 것을 배제할 수 없다. 고소인의 녹취 파일이 실제 상황인지 의문스럽다고 했으며 정밀 분석이 진행 중에 있다. 이 녹취 파일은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영상과 함께 넷플릭스를 비롯한 각종 미디어를 통해 전파되며 진행 중인 재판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과거 SBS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정명석 목사의 설교 영상을 조작 편집 보도했던 사례와 같다. 열애 하나 라는 설교 내용을 여자 하나로 둔갑시켰던 것이다. 고소인 메이플은 항거불능 상태에서 2018년부터 2021년까지 17건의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메이플은 서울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남자친구를 만나기도 했으며 일본, 홍콩, 한국을 오가며 광고 모델로도 활동하는 등 자유롭게 외부인과 접촉하며 사회생활을 했다. 메이플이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기간인 2020년 2월에서 3월 사이에 작성한 자필일기는 진술의 신빙성을 의심케 한다.
선생님을 늘 같이 살고 서로 애인처럼 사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 사랑의 뜻을 이룰 수 있나요? 어떻게 해야 이룰 수 있죠? 단지 전도하러 다니며 교회 운영하고 주의 일을 하는 것이 이룬 겁니까? 그 따뜻하고 오묘하고 설레고 기쁜 마음은 어떻게 느끼죠? 만물계시든 말씀이든 근데 그걸로 설레나요? 뽀뽀나 껴안지도 못하고 생각하는 대로 이뤄진다고 해도 저만 상상하는 것 같고 이성끼리 사랑 그리고 애인 사이의 사랑 저는 섭리에서 진짜 못 느끼고 있어요. 이런 공고함 어찌 해야 할지 모릅니다.
영적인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가 원하는 이성사랑을 정명석 목사에게 받지 못해 서운한 감정을 나타내고 있다.
오늘도 잘생긴 의사랑 놀고 K랑 전화하고 화상으로 뽀뽀했는데 죄송해요. 저 정말 컨트롤이 안 돼요. 베스트 프렌드 정말 필요한데 저는 K에 대한 동성 감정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K는 아직 저를 좋아하지만 이게 어떻게 처리해야 하나님 마음 안 상하고 기뻐하십니까?
성적 순결을 강조하는 선교회의 교리적 권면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던 메이플의 생활을 볼 때 항거불능 상태에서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것은